감자심기 행사 전 코로나 없는 영천시 기온과 풍요로운 농장 발전을 위하여 기념식을 진행할 예정이니 참석하신 분께서는 그 막걸리 한 병씩 받아주시면 부탁드립니다. 기념식은 막걸리 뿌리기 진행할 예정이오니 모두 참석하시어 영천시 발전을, 발전과 새마을 농장의 풍년을 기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시는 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공원장님. 네. 여기 작년에 우리 짝꿍 벌리고
준비를 해놨네, 그지?
아, 여기다 뿌리라고. 예, 이거 감자 술채가
야, 술채가
됐어요?
아닙니다, 시장님. 시장님.
야, 이게 야가 입을 다 물어야 되는데.
아니, 아니.
잠깐만요. 시장님. 열어가지고 벌리는 겁니다. 시장님, 열어, 열어가지고 벌리시면. 자. 어, 이, 이, 예, 이제, 이제, 그래. 예, 맞습니다.
남자들이 하고 여자들이. 아야, 이거 이거.
아.
선수 된다.
네, 이거 할게요.
아니, 남자들 하고 우리는 이거 가지고.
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
아니, 이거 되게 힘들다.
근데 진짜 흙이 좋다.
아니, 그래 하는 게 아닌데.
그래 해가지고.
아, 요래 감자
이 바깥에 연에 이렇게 구멍 뚫어놔야 돼요.
아, 그렇죠. 뭐, 흙 좀 퍼다.
좀
저, 저.
이래 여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이거 언제 올라오노?
이거 지금 심으면 언제 그 돼요? 응? 이거 심으면 언제 좀 그,
유월 말 정도 되면 수확합니다.
빨리 되네.
예. 그게 이거 원래 감자 심고 난 뒤에 벼 심거든요. 이 뭐, 예. 아니, 아니, 우리는 벼 안 심죠. 배추 심죠.
아니, 아니요.
이래도, 이래도 이게 올라오기는 올라오는 것 같죠? 이게 너무
내가 이거 어떻게 하는지 나 처음 하는 거지만.
감자 심는 거 처음 봐요. 진짜 신기해요.
오, 감자 들어갔나? 너무 깊, 감자 없잖아. 감자 어디 갔나 근데?
야, 우리 과장님 숨은 재능 발견.
그래. 아, 이걸 안 해봤나? 감자 심는 가야 돼.
갈수록 힘들어요.
기술 있어.
예, 예.
사람으로 죽는다고.
예, 예, 안 돼요. 잘하십니다.
아, 손으로 하는데 되게 빨리 하시네요.
농사꾼 아닌가?
이렇게 심으면 야는 언제 그 수확해요?
여름에, 여름에.
여름에.
장마지기 전에. 장마지기 전에 캐야 돼.
아, 그럼 칠월 전에?
예.
장마지기 전에 캐, 장마 오면 이거 물에 담기면 다 썩고. 생각보다 또 빨리 자라나오네.
예. 올라오지, 꼼꼼해, 뭐.
아, 비온 뒤라서 이제 흙이 더 좋아졌구나.
예.
사장, 우리 너무 빨리 가는 것 같다.
바쁜 농번기에 이른 아침부터 구슬땀을 흘려가며 감자 파종에 애써주신 유석권 새마을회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야, 나 이거
오늘 심은 사랑의 감자가 관내 경로당, 독거노인, 소년, 소녀 가장 등 어려운 이웃들에게 따뜻한 온정을 나누는 계기가 되게 되었으면 합니다. 힘 하나도 안 듭니다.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너무 기뻐요.
<laughs>
중순대가 아마 제일 나은데 저희들이 그 관계를 조금 늦었죠. 근데 이 수확은 팔월, 아니 유월 한 중순대가 수확을 합니다. 감자는.
네,
예, 잘 자라.
지금 여기 몇 평 정도 됩니까?
한 육백 평 정도 됩니다.
예. 그러니까 이어 갖고 현재
야, 저 물었구나 완전.
다섯 다
골가 요렇게 이렇게.
닫고 올리고
아.
나도 처음에 좀 헷갈리더라고 이게.
회장님 참, 네.
자, 박수 세 번.
아, 여러분 그 할, 덮을 게 없네.
그렇긴 해.
그러니까 흙 덮으면 안 돼요. 이거는 이거는 실자이라 흙 뭐, 못 올른다. 저 저거만 해도 실자라도 형님 말이 이 정도 들어간다니까. 싹 올라오면 싹 올라오면 이제 여기가 수도 같다. 여기가 여기가 이리가 흙을 덮어놔.
다시 또 해야 돼.
또 해야지. 또.
기술자가 들어가야지.
오늘 사진 못 찍은 사람 다음에 한번 더 씹어야 돼.
어머님들 안 나오시는데 앞에 여기 앉으시면은, 네, 뒤에 어머님들 앞으로 오셔서 앉으시죠.
부회장님 앞에 나오시죠.
그냥 안 하셔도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새마을회.
화이팅!